직접 코딩하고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하는 동작을 코딩합니다. 이벤트에서 xrobo 시작 블록을 가져옵니다. X로보 시작 블록이 없는 경우 로봇이 동작하지 않습니다. 컴퓨터와 USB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USB 케이블과 다운로드 보드를 연결합니다. 다운로드 보드와 로봇의 CPU 보드 연결합니다. mBlock 화면의 왼쪽 아래 연결 버튼을 클릭합니다. 접속 가능한 모든 기기 표시에 체크하고 연결을 클릭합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연결 성공 메시지가 나옵니다. mBlock 화면의 왼쪽 아래 업로드 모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업로드가 진행 중입니다. 업로드 진행 중 창이 사라지면 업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동작합니다.